I was done growing up, had enough of chasing down the sun, but suddenly I can see everything evergreen.
음, 더 맛있어진 것 같아.
맛있어? 시간이 지나서.
너무 맛있다. 어, 맞아.
있어가지고 그건 넣어놨고.
고마워. 엄청 고생했겠다.
엄마가 갖다 버렸는지 몰라.
고마워.
어제 봤어.
어. 같이 갖고 싶었는데. 뭐야. 똑같은 핸드크림. 현진이가 준 거.
오빠 또 싫어하는 거네?
운영하다 온 사람.
어.
전에 느껴본 적 없는 신선.
누가 제안한 거야? 모른다고?
누가 가져다녀?
어.
내 위에 사는 향후 극장판 팔월에 나온다는 것 같더라?
음.
뭐 공룡에 관한 거던데?
응?
응.
시속 삼십 킬로미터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 오백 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내 눈앞에 철수기가 보이니까 모르고 못 풀면 맛있지?
응.
먹을만하. 소금하게?
응?
소금?
응, 어. 어, 그지?
와, 잘
나
불판에 하나도 안 갈고 우리 그냥 먹네. 갈아달라고 그러고 많이 갈아. 우리나라 거 아닐걸?
오.
그래서 아마 힘들었을걸.
어.
들어가진 않으니까.
아, 동물학과 직원 사장님.
맞아요. 보통 고기만 먹고.
<laughs>
근데 맨날 오는 거 아니라서 엄마 잡어요. 엄마 꼬들꼬들한 거 좋아하시니까 조금 더 하고 여기다가
한 두 시간 넘게 했거든?
금방이라고
음. 아, 손톱을 짧게 깎았어.
이게 많이 얇아졌나 보다.
아, 손톱을 짧게 깎았어요. 너무 아파. <laughs> 너 장어집 알바했었냐?
아니.
약간 겨울은 너무 삭막했어.
그, 그 장미 백합 이런 거보다 점점 나이 들면서 어, 야생.
어, 약간 자그마한 거. 예. 응.
맛 좀 봐봐. 여기다 퍼줄까?
응.
단계 들어가면 또 이게
너무 귀엽다.
어, 맞는다. 어, 서로.
올해는 진짜 벚꽃이 빨리 핀다. 어, 나 이거 크...
아, 거기는 진짜 좀.
좀 비싸게 받아.
아, 네, bread and butter. 음.
되게 사장님 양복같이 예뻐요.
어, 그니까.
깜짝 놀랐어.
뭔가 느낌이.
그랬던 것 같은데?
이게 뭐라고?
귀여워. 무슨 타워?
슈림프 링 아니야?
서비스 대박이다. 그래, 안 그래?
어, 엄청 많이 줬어. 기다린다.
이 별꽃집 맛있네.
야, 야.
아, 별꽃집 맛있어, 여기. 그치?
응.
있잖아.
여기 왜 소금에 이런 게 있지? 오빠의 운명이야.
나는 이거 헬리콥터 탄 도라에몽.
아, 오늘의 베스트 이거야.
아, 그거 솔직히 맛있어.
노 커피. 오, 사람 별로 없.
오십사 번 고객님.
맛이 없. 빨간색이야.
신맛 나. 근데 맛이
바베큐 맛이 나는데 달달하고 맛있네. 제우스 파는 곳 이름 우리는 딴 거였단 말이야.
음, 아, 근데 그러니까.
응.
하면은 지는 안 했다.
와. 어, 이거야, 우리 쳐다보고 있어.
다시 돌아간다.
너무 귀엽다.
그거 뭐야? 누텔라.
<laughs> 귀엽다.
아, 어떡하지?
잠깐만.
고민이 많은데.
I was done growing up, had enough of chasing down the sun, but suddenly I can see everything.